자, A형 1번 보겠습니다. 열 가소성 재료를 녹인 후 노즐을 거쳐 압출되는 재료를 적층해가는 방식이다. 열 가소성 재료에는 ABS, PLA 등의 필라멘트 형태가 있다. 무엇에 대한 설명인가? 자, 정답은 1번 FDM 방식이 되겠죠. 자, 2번 3D 프린터의 장점이 아닌 것은 그랬습니다. 자, 4번에 보시면 무기 제작 가능성이 있는데, 자, 이거는 장점이 아니라 단점이 되기 때문에 2번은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3번 보겠습니다. Photopolymerization 방식 중 빛이 투광될 수 있는 수조에 액상 재료를 담고 아래쪽에서 DLP 엔진을 통해 조형 대상물의 단면 형상을 재료에 투사함으로써 필요한 부분을 경화시키는 방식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그랬습니다. 자, 광경화 조형 방식을 얘기하는 건데 여기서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은 DLP와 SLA가 그 형식에 해당이 되는 내용입니다. 근데 여기에 DLP 엔진을 썼다고 했기 때문에 자, 3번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4번 보겠습니다. 3D 프린터의 장점이 아닌 것은 그랬습니다. 자, 마지막에 보시면 조형의 정밀도가 매우 높다 그랬는데 FDM 장비는 정밀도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5번 프린터 재료 중 옥수수와 사탕수수 같은 작물에서 발효할 수 있는 유산균에 생성할 수 있는 생물 분해성 고분자이며 모든 FF 방식의 3D 프린터에 기본적으로 사용한다. 강도가 단단하며 표면에 광택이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재료는 무엇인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PLA가 되겠죠.